오늘 우리는 바울 선생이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서신을 읽었습니다. 여기 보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온다고 합니다. 그때처럼 바로 요즘 우리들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류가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세기말적인 고통이라고 하는데요. 말하자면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고통이라는 얘기인데, 코로나의 고통, 전쟁의 고통, 경제적인 고통과 같은 것들이 그런 것입니다. 3년째 계속되는 코로나 전염병과 전 세계가 고통받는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대다수의 서민들이 좀처럼 벗어나기 어려운 경제적인 고통이 그것입니다. 특히 코로나는 지구의 모든 인류가 함께 고통을 당하는 대재앙이에요. 생전 암투병 중이던 이어령 전 문화부 장관에게 한 기자가 이런 어려운 시기에 코로나로 고통받는 인류를 종교가 구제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러자 코로나의 불행 속에서 오늘 현대인들이 잊고 있었던 여러 가지 종교적 가치와 의미를 되찾게 될 것이라고 이어령 전 장관은 말씀했어요. 코로나는 인류 문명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했고, 생명은 귀중하나 그것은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줬으며, 세계, 특히 서양 문명이 뿌리째 흔들리는 위기를 보여준 사건이므로 서양 문명이 새롭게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는 것을 알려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이 스스로를 돌아보게 했다는 점에서 코로나는 매우 고통스러운 경험이지만 큰 유익도 우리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1664년에 흑사병 페스트가 유럽에 무섭게 퍼졌죠. 영국 런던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다는 거군요. 엄청난 재앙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다음 해 런던에 대화재가 일어나서 재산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영국은 말하자면 쫄딱 망하다시피 하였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이후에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아담 스미스라는 경제학자가 말한 대로 자유시장 경제가 나타나서 부유한 나라들이 됩니다. 유럽이 다 1등 가는 부유한 국가가 되죠. 런던만이 아니라 페스트의 마지막 종착지였던 파리도 유럽 문화의 중심지로 꽃을 피우게 됩니다. 지금 인류는 대재난을 겪고 있지만 이런 위기와 대역병이 지나가면 오히려 인구도 불어나고 이전보다 더 큰 번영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뭐 가봐야 알겠지만 아마 그런 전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한창 기승을 부릴 때 교회가 마치 병을 옮기는 숙주처럼 여겨져서 얼마나 오해를 받았습니까? 신천지하고 교회를 헷갈린 분들이 교회에 대해다가 그런 오해를 했던 것이죠. 정부와 질병본부는 교회에서 많은 사람이 모여 병을 옮긴다고 각종 집회나 모임을 갖지 못하게 엄격히 통제했어요. 그러나 고 이어령 씨 이야기를 인용하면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 기독교 신앙이 새롭게 재해석되고 교회의 새 비전과 소망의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코로나의 종착점은 어찌 보면 기독교가 될 터인데, 왜냐하면 영혼의 문제를 다뤄야 하니까 기독교가 새로운 생명의 가치를 일깨우고 인간의 오만과 그로 인한 재앙을 극복하는 데 앞장서서 인류의 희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전망하기도 합니다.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우리는 위기의 시대에 먼저 과거의 잘못으로부터 돌아서고 미래의 희망을 향하여 따라가야 합니다. 돌아서서 따라갑시다. 여러분, 어려울수록 우리의 삶에는 희망이 있고 특별히 교회는 그 희망을 전해주는 공동체예요. 예수가 세상을 살릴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우리가 겪어야 하는 세기말적인 고통은 전염병도 아니고 전쟁도 아니며 경제적인 어려움도 아니에요. 사람 때문에 겪는 어려움이 정말 가장 고통스러운 어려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1절에 말세에 고통하는 때라는 구절로 시작하여 5절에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로 마무리되는데, 그 사이에 2, 3, 4절에 세기말적인 고통을 가져오는 인간의 잘못들을 자세히 열거합니다. 무려 18가지의 인간의 비윤리적인 행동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며 이기적이 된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여기까지가 2절이에요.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인정머리 없어진다는 겁니다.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서로 물어뜯는 거예요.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여기까지가 3절입니다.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4절이죠. 여기다가 한 가지를 덧붙이는데, 이것은 안 믿는 사람에게 있는 잘못이 아니고 믿는 사람, 바로 산다는 사람도 가지고 있는 폐륜이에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복음은 이런 모든 잘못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돌아서라. 죄악에서, 악습에서, 분열과 갈등에서 돌아서라. 교회 안에도 성적 타락과 돈 문제가 끊이질 않아서 언론의 질타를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바르게 산다고 하면서도 경건의 모양만 있지 경건의 실천이 없는 이중생활에서 돌아서라는 것이에요. 주님, 이 어둠과 광란의 돌풍을 잠재울 진리의 밝은 빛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빛과 어둠을 분별하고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가려내어 순수하고 정확하게 사람들을 인도할 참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제는 돌아서야 합니다. 더 이상 어둠에 속한 일을 하지 말고 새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 재앙을 겪으면서 우리가 이런 마음을 결단할 때가 되었어요. 돌아선다는 게 무엇입니까? 모든 인간은 잘못과 죄악에서 돌아서야만이 참 인생을 살 수 있는데, 우리가 우리 하고 싶은 대로 본능대로 살아가지고는 인생을 망칠 수밖에 없는데, 사람이 예수께로 돌아와서 예수님을 진실로 영접하고 믿으면 돌아서게 된다는 거예요. 회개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설 때 인생을 새롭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돌아설 때 반드시 세 가지 결과가 나타나니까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전할 때 잘 들으시고 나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가 꼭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돌아서게 되면 깨달음에서 오는 죄의 자각이 생깁니다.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를 저질렀구나. 이걸 깨달아야 죄를 벗어날 수 있겠죠. 바르게 살 수 있겠죠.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죄인이라고 하는 의인과 의인이라고 하는 죄인들이 있습니다. 죄인들은요, 다 자기들이 의롭대. 근데 정말 의로운 사람들은 자기들이 죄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죄를 자각하여 진정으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데에서 출발해요. 하나님 앞에 자기 죄 때문에 마음 아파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오는 것, 이게 믿음의 첫 번째 길이에요. 죄를 깨닫고 예수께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돌아올 때 어떻게 되느냐? 용서의 필요성이 생깁니다. 그전에는 죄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용서의 필요성을 알지 못합니다. 내가 왜 용서받아? 누구한테 용서받아? 한마디로 우리 양심이 뻔뻔했어요. 나는 하늘 앞에 떳떳하다, 지은 죄가 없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정말 잘 봐야 돼요. 그 사람들이 진짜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죄가 깨달아지고 <clears throat> 안타깝게 <clears throat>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빌게 됩니다.
하늘의 용서가 없이는 하루도 살 수가 없어요. 용서가 없이는 부끄러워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도저히 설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고 죄가 깨달아져서 3박 4일 동안 울면서 하나님한테 용서해 달라고 엉엉 울며 빌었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그리스도인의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죄를 깨닫고 용서해 달라고 엉엉 울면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시지 않으면 더 이상 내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어디서 그런 눈물이 많이 숨어 있었던지 울며 불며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렇게 죄 용서함을 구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과 성품이 돌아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 다음 단계로 어떻게 되느냐? 비로소 새로운 성품이 내 안에 생깁니다. 우리 심령의 정결함은 죄를 깨닫고, 아니, 내가 죄인입니다. 죄 지었습니다. 죄를 깨닫고 또 용서받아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새로운 성품이 생기는 것이에요. 정결한 게 무슨 내가 딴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죄를 깨닫고 용서받아 새로운 성품이 내 안에서 지어지면 그게 정결한 마음이 되는 것이죠. 성 어거스틴도 젊은 시절에 자기 똑똑한 것만 의지하며 방탕한 생활을 했어요. 이단 사상에 빠지기도 하고 여자와 동거하며 부끄러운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무슨 짓을 해도 마음에 만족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자기 집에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앉아 있을 때 아이들의 노는 소리가 바깥에서 들립니다. 무슨 놀이를 하는데 아이들이 외치기를 집어 읽어라, 집어 읽어라 이런 외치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아마 돌을 집어서 뭘 뭘 하든가 뭐 이런 놀이를 하는가 봐요. 어거스틴은 그 소리가 자기에게 하는 소리처럼 들려서 자기 앞에 놓여 있는 신약 성경을 집어서 가운데 부분을 펴서 읽었습니다. 집어 읽었어요. 어거스틴은 그때 그 말씀이 자기의 마음에 쏟아지는 것처럼 들어와서 꼬꾸라져 통곡하며 회개하였어요. 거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청년 어거스틴의 마음속에 쏟아져 들어와서 어거스틴이 통곡하며 회개하여서 그 전에 어두운 삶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돌아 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죄악을 깨닫게 하고 용서의 필요성이 생겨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며 새로운 성품을 덧입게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이 모든 악과 허물과 배신과 타락과 잘못된 삶의 습관에서부터 돌아서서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돌아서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가면 곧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됩니다. 모든 일이 형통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인생을 내셨는데 그분 뜻대로 살게 되니까 바르게 살 수 있습니다. 예수만이 길이고 예수만이 진리이고 예수만이 생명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 게 기독교예요. 오늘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 오래 믿은 분들이나 처음 나오신 분들이나 다 빠짐없이 옛사람의 죄악을 버리고 회개하여 예수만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따르고 돈을 따르는 우리가 아, 이렇게 살아보니까 안 되겠다. 인생은 원래 이렇게 지어진 것이 아닌데 내가 잘못 살았다. 그래서 돌아서서 예수만을 따르고 말씀대로 살아가며 믿음의 길로 따라가면 모든 일이 잘 되고 평안과 행복이 임할 것입니다. KBS 생로병사의 비밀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60대 여성이 대학병원에 소화기 내과를 찾았습니다. 자꾸 속이 쓰리고 식후에 더부룩한 증세가 나타났기 때문에 분명히 위나 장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위 내시경을 찍고 피검사를 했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다고 나왔어요. 본인은 계속 아팠기 때문에 다른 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를 했습니다. 엑스레이도 찍고 비싼 검사도 받았어요. 그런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다시 나왔습니다. 그러자 소화기 내과 의사가 그 여자에게 질문을 했어요. 혹시 뭐 마음에 괴로운 게 있습니까? 속상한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하다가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아들이 하나 있는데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만나봤는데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아요. 걔랑 결혼하면 행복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사귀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만나기만 하면 싸웁니다. 우리 모자간의 갈등이 지금 심합니다. 그것 때문에 신경을 너무 쓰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소화기능에 문제가 생겼던 것입니다. 의사가 소화기 내과를 찾아오지 마시고 아주머니는 신경정신과에 가봐야 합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소화기 내과 교수가 소화기 내과 병의 대부분은 신경정신과에서 치료할 병이다라고 했어요. 몸의 다른 부분도 그렇지만 특별히 속 장기들은 신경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무슨 마음을 쓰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기도 느끼지 못하는 새에 지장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 생기는 위장, 대장 질병, 또 다른 많은 질병들은 사실 신경정신과 문제라는 것이 육체가 문제가 아니고 마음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체와 물질의 모든 생활이 평안하려면 마음의 문제, 영적인 문제를 바로 잡아야 돼요. 그렇죠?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면 육체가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기능이 정상적으로 돼서 생명의 능력이 안에서부터 솟아나와서 스스로 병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믿음이 생겨서 아멘 하면서 예수를 따라가면 장수하게 됩니다. 여러분, 100세 시대가 오게 될 것이에요. 돌이켜 예수를 따라갑시다. 생활의 평안과 기쁨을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교우들께 드릴 한마디는 돌아서서 따라가자입니다. 여러분, 돌아서서 따라갑시다. 죄악에서 돌아서서 예수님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여기 모였어요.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그러려면 죄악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아직 돌아서지 못했다면 돌아서서 예수님을 따라가십시오.